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하나님은 나에게 그저 멀리 계신 분 같고 나와는 상관없는 분처럼 느껴지지만 마음 한편엔 그래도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는 갈급한 마음이 있는 분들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굳게 믿는 것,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적절한 태도를 갖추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방법, 그 첫 번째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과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첫 번째, 나를 조건 없이 사랑하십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나의 모든 죄를 이미 해결하셨습니다. 세 번째, 나의 짐을 대신 져주십니다. 네 번째, 나의 도움이 되어주십니다. 다섯 번째, 나에게 관심이 아주 많으십니다. 여섯 번째, 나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십니다. 일곱 번째, 나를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이것은 오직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무조건 한치의 의심 없이 반드시 굳게 믿어야 합니다. 이 진리는 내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느껴지든 느껴지지 않든 그 어떤 상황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평소 기도를 하지 않은 것, 교회에 나가지 않은 것, 말씀대로 살지 않은 것과는 별개입니다. 이는 회개의 문제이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변하게 할 이유가 되지 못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는다면 일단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끝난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방법, 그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적절한 태도를 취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겸손과 정직입니다. 사람은 타인의 속마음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겉으로만 좋은 태도를 취해도 좋은 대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마음 깊은 곳까지 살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잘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겉과 속이 일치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이란 하나님은 창조주이신 것을 믿는 것과 나 자신은 피조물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시편 34편 4절 말씀.
이 말씀은 다윗이 골리앗의 나라 가드로 도망쳤을 때 하필이면 가드왕을 마주치게 되어 목숨을 구하기 위해 미친 체하고 겨우 위기에서 빠져나온 직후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외치며 골리앗을 죽였을 때까지만 해도 다윗은 순식간에 유명해지고 크게 명성을 떨쳤지만 사울의 목숨의 위협으로 그는 원수의 나라 앞에 목숨을 구걸할 수밖에 없는 위치까지 추락했습니다. 다윗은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셨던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하며 하나님을 의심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의심하는 대신 찬양을 선포했습니다. 자신의 절망적인 상황과 상관없이 우주 만물의 주관자이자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그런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돌보고 계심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이 겸손한 태도는 앞서 제가 말씀드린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 7가지를 믿는 것과 연결됩니다. 여러분을 직접 한 땀 한 땀 소중하게 만드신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한 마음을 이미 확정하셨는데 여기에
아니, 하나님은 날 도와주시지 않아. 하나님이 날 도와주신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겠어?
라고 반응한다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넓은 마음을 나의 좁은 생각과 판단으로 단정해버린 것이므로 이 태도는 겸손의 반대말인 교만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나의 어떠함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은 선한 분이셔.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의 간구에 응답하실 것이고 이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주실 거야.
라고 반응한다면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신뢰한 것이므로 이 믿음의 태도가 곧 겸손이 됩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능력을 그대로 믿고 그분의 도우심을 바라며 그분께 무릎 꿇고 겸손히 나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는 태도, 겸손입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인이라. 이사야 41장 14절 말씀.
정직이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숨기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좋은 모습만을 보여드리고 싶어 합니다. 거룩하시고 순수하시고 악을 멸하시는 하나님께 온유와 겸손의 모습을 갖추고 나아가는 것은 매우 성경적인 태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생을 살다 보면 내가 감추고 싶은 본연의 속마음이 하나님 앞에 그대로 드러나는 경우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때보다 훨씬 많습니다. 이것은 성경인물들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 중에 저는 욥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욥기 7장 11절 말씀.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아무 이유 없이 모든 재산이 없어지고 자녀들이 죽고 건강까지 잃는 큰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재산이 없어지고 자녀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까지만 해도 욥은 하나님을 여전히 찬양했지만 건강까지 잃자 그의 입술에서 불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껏 불평했고 그대로 토해냈습니다. 욥의 친구들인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은 욥에게 그래선 안 된다며 네가 죄가 있으니 고난을 당한 것이라며 당장 회개하라며 욥을 몰아붙였지만 욥은 자신은 죄가 없다 주장했고 회개는커녕 하나님께 빨리 자신을 죽여달라고 구하며 쉴 새 없이 불평했고 자신이 태어난 날을 저주했습니다. 욥과 욥의 세 친구의 발언을 잠잠히 듣고 계셨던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욥은 옳다 하셨고 세 친구는 옳지 않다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욥기 42장 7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왜 불평했냐고 묻지도 정죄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욥의 세 친구를 강하게 질책하셨습니다. 그들은 제멋대로 하나님의 심판 자리에 앉아 욥을 함부로 정죄했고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서라도 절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욥의 의지를 꺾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욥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거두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불평 불만이었고 울부짖음이었고 고통의 외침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거친 외침들은 점점 간절한 호소로 이어졌고 그 호소 안에서 믿음의 고백이 점점 선명해졌으며 마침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기 23장 10절 말씀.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앞에 나타나셨을 때 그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자신이 쏟아냈던 모든 불평을 겸손히 회개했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욥기 42장 5절에서 6절 말씀.
욥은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하나님께 숨기지 않고 모두 드러냈고 결국 참된 겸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정직은 진정한 겸손으로 향하는 정화의 과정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여러분의 솔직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러내기를 두려워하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무능력, 연약함, 슬픔, 고통, 분노, 응어리, 불평불만을 다 쏟아내어도 또 여러분의 짐을 하나님께 맡겨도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상황을 완전히 이해하고 계시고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그 고통 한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며 그 모든 상황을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지략이 매우 뛰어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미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폐부까지 모든 것을 훤히 알고 계시기 때문에 감춘다고 해서 절대 감출 수 없습니다. 따라서 선하신 하나님을 믿고 있는 모습 그대로 정직하게 나아간다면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자유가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시편 62편 8절 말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 7가지를 믿는 것과 겸손, 정직 이 두 가지 태도를 갖추는 것은 하나님과 여러분의 사이를 더 깊고 친밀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싶다는 소망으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만남으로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29장 12절에서 13절 말씀.